이 새벽에 기도하신 여러분들 기도하는 모든 소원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은혜의 새벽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1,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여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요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의 칼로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용 전체를 보면 이게 무슨 내용인가? 약간 복잡하게 열거되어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을 우리가 육가 원칙에 의해서 분류를 해보면 아, 이 내용이 이 부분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우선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왜, 이런 질문을 해보면 언제, 여기에 이렇게 말하죠. 일곱째 달에. 그러면 이 일곱째 달이란 어디 기점을 두고 일곱째 달이라고 말하는 걸까? 이것은 바빌론에 의해서 유다가 함락되고 난 이후에 7달이 지나고 났을 때 이 말입니다. 장소가 어디냐? 미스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미스바는 어디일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회개 운동을 일으켰던 곳, 그곳이 미스바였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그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까? 누가 무엇을 했을까 하는 거죠. 여기 보면 그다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그다랴는 누구였을까? 우리가 앞장에서 보았듯이 이제 유다 예루살렘에 함락되고 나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가 떠나고 난 이후에 이 지역을 관리하거라 라고 일을 맡겨준 사람의 이름이 그다랴예요. 그러니까 이 그다랴는 바로 그 지역의 모든 것이 다 패망되고 난 이후에 그 지역을 관리하기 위하여 맡겨졌던 사람이다. 그러면 왜 그에게 그런 일을 맡겼을까? 우리가 말씀의 배경을 보면 1절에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아히감이다 라고 되었을 때에 이 아히감이란 누구였을까라는 거죠. 우리가 예레미야 26장 24절에 보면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이 뭐냐 하면 예레미야가 우리나라 망한다, 바벨론에 우리가 항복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 말을 들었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해요. 그래서 예레미야 26장 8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이 백성이 황폐하여 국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그러니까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백성을 혼란케 만들고 어지럽게 만드니 마땅히 죽어야 하리라. 그렇게 사람들이 달려들었던 거죠. 근데 그때 나서서 예레미야의 죽음을 막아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아히감이다. 근데 이 아히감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그다랴다. 바로 이 그다랴에게 누가? 바로 느부갓네살이 우리가 떠나고 난 이후에 유다의 예루살렘을 돌보도록 하거라. 일을 맡겨줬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그에게 굉장히 좋은 기회를 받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 반감을 가진 사람이 있었다, 그 말이에요. 누가 반감을 가지고 있었느냐? 1절에 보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이 이스마엘은 어떤 사람일까? 여기 보면 왕의 종신이었고 장관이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이스마엘이 생각하는 거죠. 우리는 정치인 왕의 집안의 후손이고 그다랴는 누구? 바로 제사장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 집안이면 제사나 할 일이지 정치에 개입하여 나라를 통치하고 일을 너희는 군번이 안 된다, 이 생각을 한 거죠. 그리하여 여기에 분노했던 이스마엘이 누구를? 바로 이 그다랴를 죽이고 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우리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 그다랴가 죽임을 당하고 있을까?
이 배경을 보면 미스바에서 잔치를 합니다. 누가? 바로 이 그다랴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초대해요. 그럼 초대받은 사람들이 누구였을까? 아마도 포로로 끌려가고 남은 사람들 중에서 그래도 똑똑하다, 그래도 나와 함께 연합해서 무너져 내리지만은 남은 여기에 우리들을 잘 돌보면서 그래도 잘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고는 그래도 어느 정도 지위가 있거나 사회적 인물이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초대했던 거죠. 근데 이 초대받은 사람이 누구다? 이스마엘이 초대받았다. 그때 초대받아 갈 때에 누구를 같이 가느냐? 10명과 함께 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오늘 1, 2절에 보면 떡을 먹으며 함께 흥이 돋구는 그때 큐 사인을 보내니까 바로 10명이 돌변을 해서 거기에 있는 그다랴와 함께 있던 사람들을 다 죽이고 누구? 갈대아 군인들, 바빌론 군인들도 함께 있었는데 그들도 죽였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은 여기에서 이걸 끝나지 않아요. 나중에요. 우리가 말씀을 보면 이제 무너진 성전에 절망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제사하려고 해요. 근데 그들도 다 죽이고요. 진흙 구덩이에 쳐넣었다고 본문은 말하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이스마엘은 악마의 모습으로 지금 등장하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달에는 누굽니까? 그래도 어려운 중에라도 착하고 선하게 어떻게 하면 잘 하려고 나선 사람이에요. 여기서 뭘 발견하게 됩니까? 선하고 바르게 그래도 어려운 중에라도 잘 하려고 하는 사람은 죽임을 당하고 악질적 사탄의 악마의 탈을 쓴 이 이스마엘은 힘있게 선한 사람들을 죽이고 있다. 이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세상을 보면요, 세상이 그런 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바로 그 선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 경우 많아요. 성경 보세요. 여러분, 가인이 아벨을 죽이잖아요. 가인이 누군데요? 하나님 앞에 제사가 받지 아니하는 악한 자였다고 보면 아벨은 바르게 살려고 하는 사람이 죽임을 당하고 있는 걸 보게 되잖아요. 세대반 복음을 위해서 살던 그가 악질적 돌에 맞아 그들에게 의하여 죽임을 당하고 있는 걸 보게 되잖아요.
여러분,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말 잘 알 거예요. 그레샴의 법칙이라는 거 알잖아요. 여러분, 은화, 금화, 순금, 순은으로 되어 있는 것, 그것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다가 자꾸 닳아 없어지고 그러니까 합금을 섞어서 은화, 금화를 만들었는데, 진짜 은금은 집에다가 보관하고 합금으로 사용되어 있는 은화, 금화를 사용하는 걸 보면서 아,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구나, 이 말을 했다고 말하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악한 것이 활개치고 악한 것이 주장하는 세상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오늘 우리가 사는 삶의 현장도 그런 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선하고 바르게 살려고 하는 이들이 악하고 권모술수에 의한 이들에 의해서 지배받는 경우, 나는 정치 세계를 보면서 꼭 그렇구나 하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아, 저런 분이 이 나라를 다스려가면 좋겠는데 이 사람들은 멘탈이 약해가지고 나서다가 뒤 흔들면요, 아이고 나는 저 시궁창에서 저 일을 하지 않겠다, 그냥 손 놓고 말아요. 그런 예가 너무 많아요. 근데 아주 악질적인 사람이 생명 걸고 상대를 죽이고 정치하겠다고 나서는 거예요. 난 그런 예를 너무 많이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보세요. 지혜가 부족하느냐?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해라. 우리가 지혜가 있어야 하는구나. 저는 그 생각 참 많이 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구해야 돼요. 그리고요, 정말 우리가 영안이 눈이 밝아야 돼요. 그래서 사리 분별을 할 줄 아는, 이게 뭐가 잘못됐구나, 뭐가 옳구나, 이거를 판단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꼭 돼야 된다. 저 그 생각 참 많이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만이라도 아버지 앞에 늘 엎드리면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를 얻고 바르게 판단하고 이런 사탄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꼭 해야 돼요. 성경은 말하잖아요. 사탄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요. 예, 사탄은요, 하나님의 백성이 순하기 때문에 언제나 속아 넘어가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다 보세요. 양의 탈을 쓰고 온다니까요. 광명의 천사를 하고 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순진무구한 우리들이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그다랴가 죽는 것처럼 이 악질 이스마엘에게 당하는 경우 너무나 많아요.
그러므로 이 새벽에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히 깨어 경성함으로 말미암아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분석하고 거기에 대한 속아 넘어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올바로 판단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깨워서 주의 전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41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다랴가 나라가 망하고 난 이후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좀 모아서 바르게 평화롭게 하고자 했지만은 이 선의를 악으로 바꾸는 이스마엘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 앞에 구함으로 지혜를 얻어서 옳고 그름을 분간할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는 사자같이 사탄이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다는 걸 알게 해 주시고 양의 탈을 쓰고 주의 자녀들을 먹기 위하여 찾아온다는 걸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속지 않게 하시고 그러므로 이런 위기 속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나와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 위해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병마 떠나가게 해주시고 마음의 두려움과 염려 근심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주시는 평강, 주의 주시는 평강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자녀들 가운데에 아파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영육에 강건한 은혜를 내려주시기 원합니다. 문제 앞에서 어떻게 할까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의 품 안에 안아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주의 품 안에 안고 어두운 세상을 헤쳐나가게 해주시고 태산을 넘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풍랑을 만났습니까? 잔잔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온세계 교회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서 이 교회를 이끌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온 세계 성도들 이곳에 속하여 있을 때 주의 품 안에 보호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나라 이 민족 여러 가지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대통령과 또한 나라를 끌어가는 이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이 어려운 난국을 아버지 앞에 엎드리면서 아름답게 풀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악질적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물리쳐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계 곳곳에 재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찾아가셔서 눈의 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어려운 가운데 벗어날 수 있도록 주의 인도받는 나라 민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드려지는 헌금이 싸우니 받아주시고 가정후의 기도의 제목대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